면허를 내기 위해서 병원에 가서 안과 검사를 했더니 기준 미달이래요. 그래서 안경을 쓰고 다시 검사 받으시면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점에 갔어요. 안경점에 가서 안경을 쓰기 전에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 쓰기 전에 검사하는 걸 했, 했는데 결론은 뭐냐면은 안과 병원으로 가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과 병원에 갔어요. 안과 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그 기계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이것저것 다 돌아가면서 거기 있는 기계는 다 한 것 같아요. 암실 같은 데도 들어갔고요. 근데 거기서 그 다 끝나고 그 간호원한테 물어보니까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보여줘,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찍었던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런 경우에는 백내장 아니면 백내장도 있는 거고 녹내장도 있는 거라고 그걸 가리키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런 점, 요런 점, 요거 때문에 백내장, 녹내장도 있는 것 같다고요. 그래서 이제 다 끝내고 의사 선생님한테 갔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 말씀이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이거는 기계가 완전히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잘 모르겠대요. 기계가 가르쳐 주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검사 받을 적에 눈을 한 삼십 초는 뜨고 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삼십 초 눈을 못 뜨겠더라고요. 그 전에 깜빡깜빡 했어요. 몇 번. 그럼 다시 하자고 그러잖아요. 다시 하자고 그래서 왼쪽 눈을 다시 두 번은 했고 오른쪽 눈을 또 거기서 두 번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게 이제 하나는 한 삼십 초 기다렸는가 봐요. 근데 그게 괜찮더라고요. 거기는 그냥 먼저 보이던 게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결국 의사 선생님 말씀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판단할 수 없으니까 한 달 후에 와서 다시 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검사를 받았으니까 약이라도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처방전은 없고요. 그냥 약값만 내고 집에 온 거예요. 이상한 게 기계는 모두 알 수 있고 기계는 모든 것을 판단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그게 아닌 거예요. 기계가 완전하지 않은 건지 또는 내가 뭘 잘못한 건지, 그렇지 않으면 의사 선생님 판단이 옳은 건지, 또 그 간호원 얘기가 옳은 건지 저는 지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한 달 후에 가서 알아봐야 되겠지만요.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왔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사정을 얘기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다고. 그러니까 생각 바뀌신 거예요, 의사 선생님도. 그 검사 받으러 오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결국 그런 것 때문에 와가지고 그런 거를 알게 됐다는 거. 어떻게 보면 내 눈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감사하고요. 한 달 후에는 내 눈이 어느 정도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는 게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